오빠! 오빠! 오빠!
왜 나왔어?
아, 오빠 걱정돼서.
나 아무렇지도 않아.
왜 우산 갖고 있으면서 안 써?
귀찮아.
아, 지금 광주는 정말 설국이에요, 설국. Oh my God. 우리 이번 주도 배달 못 먹겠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이걸 해냈어.
와, 진짜 멋있다. 도로 어때?
서로 완전 얼음이야, 얼음.
아, 그래?
어.
이번에 비에이치씨에서
신상 나왔다 해가지고 고추장직화구이 치즈볼이랑 레드킹 폭립인데
와, 이게 직화구이인가 보다. 고추장직화구이. <gasps> 대박.
왜?
아, 너무 맛있겠는데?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어떡해.
우와, 맛있겠다! 치즈볼 잘 먹겠습니다.
아, 힘들게 구해온 만큼 제발 맛있어라.
아, 진짜. 아, 나 진짜 배달이 이렇게까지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끼치는지 몰랐어.
그러니까
와, 이거 진짜 근데 짱이다.
진짜 뭐 보도 못한 비주얼이야.
짠. 음!
맛이 강렬해.
좀 맵다.
음,
근데 단짠단짠. 겉에 묻은 건 뭐지?
치킨 튀김 가루 같은 그런 느낌이야.
음,
음!
와, 근데 매워.
매워.
생각보다.
살이 그렇게 막 부드러운 편은 아니다.
음, 그리고 살이 엄청 많이 붙어있진 않아.
지금 얼마지? 삼만 이천 원인가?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음.
근데 이게 지금 엄청 비싸다고 난리더라고.
이렇게 감자도 있네. 오, 맛있겠다.
이거는 그냥 시키면 기본으로 감자가 와요.
맥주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음. 아, 브이에스 거 진짜 맛있어, 이거.
치즈볼?
응. 짠.
짠, 달려.
아. 음. 오빠 감자도 되게 맛있어.
음. 아, 근데 진짜 양이 적은 것 같아. 가격에 비해.
되게 맛있어, 나. 가격 생각 잘 안 나.
맛있긴 해.
어.
소스가 딱 먹기 좋아. 맵기도 그렇고. 음.
나 이거 한번 들어봐도 되겠니?
와,
오.
품바스틱이 사라진 건가?
응, 사라졌대.
어, 아쉽다. 그거 맛있었는데.
품바스틱 사라지고 뭐야 이거?
우와.
아, 까비요.
너무 부드러워서 그럴 수 있다 생각해.
어, 긍정적인데.
어,
와, 살 좀 봐, 진짜. 와, 진짜.
맛이 약한가?
이름대로 고추장 맛 불맛은 난다.
응. 살이 많고 부드러워서 맛있는데 난 소스가 이게 더 맛있다.
음,
아, 이 껍질 껍질. 아, 맛있다.
크기가 더 커지긴 했다.
응.
다리 하나의 크기가.
응. 아니, 살 많아서 나 배부른데?
같이 먹으니까 그런지. 근데 이거 하나만 둘이서 먹는다 생각해봐.
아, 둘이 말도 안 되지.
말도 안 되지. 이거 또 이거 하나만 둘이 먹는다 생각해봐.
나 말도 안 돼.
그럼 이렇게 먹으면 얼마야? 사만 오천 원?
응.
오늘은 이브니까 밖에 나가면 돈 더 나가잖아.
그건 그래.
응.
아, 매워.
맛있어.
먹다 보면 누적돼서 조금 매운 게 올라오긴 하지.
응.
나는 괜찮아, 근데.
나도 괜찮아. <laughs> 맵부심 부리지 마.
아니 나 진짜 좀 잘 먹는 듯.
나도.
응. 뜯기가 힘들어.
몇 개 먹다 보면 좀 턱이 아파. 알지?
응. 아, 짜. 너무 짜. 뭐야? 이거 안 먹지, 오빠.
어, 나 안 먹어.
아.
진짜 너무 좋아. 사랑해. 어떡, 왜, 왜 안 먹어? 나 진짜 이해가 안 가.
이걸 위해서 닭을 먹는 거 아니?
싸먹으면 맛있긴 하겠다.
응.
아, 근데 나 배부르다. 이거 배불러요, 여러분.
두 개 먹어야 딱 배불리 먹는 것 같아.
음, 평점 오 점 몇 점에 몇인가요? 하나, 둘, 셋 하면 말하자.
하나, 둘, 셋, 사.
이 점 오.
이 점 오?
왜 이렇게 높게 줘? <laughs>
아니, 맛있긴 해. 이 점 오면은 절대 안 먹을 수준 아니야. <laughs>
다시는 안 먹을 건 맞아.
근데
사는 다시 먹는 거지.
근데 항상 원래 입, 입은 새로운 걸 갈구하잖아.
착하네, 이 사람.
새로운 맛을.
한 번은 먹어볼 만한? 그냥 딱 한 번 먹었을 때 사 점?
음, 신상 리뷰는 여기까지.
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배달되는 디저트 가게를 찾기가 힘들었어요.
<laughs> 말해도 되나?
어, 배달팁 완전 쩔게 주고 겨우 시켰어요.
근데 시킬 만한 가치가 있어 보였어. 이거 오빠가 좋아할 것 같거든. 와,
우와, 이거 어떻게 먹어, 오빠?
이거 반씩 먹어야 되나 봐.
생딸기 와플. 우와.
아, 다 한꺼번에 먹어야 맛있는데 입에 안 들어가요.
아.
음.
음. 음. 와, 생크림 봐.
음.
아, 너무 맛있어.
와플을 여기가 엄청 쫄깃해요. 보이세요?
음, 음.
쫄깃한 거?
음.
완전 오빠 스타일.
음. My style. This is my style.
오빠, 진짜 맛있다.
음. <laughs>
너무 상큼하고 시원하고 너무 맛있어.
와, 진짜 크다.
로보트가 구운 것처럼 엄청 잘 구워져 있어, 진짜.
이거 와플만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음.
맛있고 많다, 진짜. 이 와플은 반죽부터 완벽했던 것 같아. 음.
와플 반 개가 이렇게 든든하냐.
그러니까.
이거 먹을까?
음, 이거 진짜 그냥, 어, 완전 그냥 진짜 고구마에 옥수수.
음, this is my style. <laughs>
콘마요 군고구마.
오, 맛있겠다. 아, 고구마 진짜 맛있는 고구마다.
음.
맛있다.
완전 맛있어.
음.
음.
아, 이렇게 고구마랑 옥수수도 진짜 잘 어울리구나.
옥수수 다 긁어 모아서 마지막 한 입.
야, 이거 먹을까?
음. 크로 도넛이래요.
뭔가 크로핀 사이에 생크림 들어간 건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이렇게 도넛처럼. 오, 이거 맛있는 거야.
<laughs> 뭐 먹어보지도 않았잖아.
이거, 이거 내가 만졌는데 맛있는 그거야. 설탕, 설탕, 겉에 설탕. 오, 봐봐.
아, 그러네.
거봐. 여기 보시면 겉에 설탕이 막 바작바작 바작하게 이렇게 묻거든요.
음.
와, 상큼해.
음.
음.
봐봐, 맛있는 거지.
여기는 자비가 없다. 넣어주는 게.
똑같은 것 같네.
아, 너무 맛있는데?
아, 근데 배부른데?
그러니까.
근데 너무 맛있어.
음. 와, 이것도 딸기 잼 봐.
어, 너무 예뻐.
짠.
와.
짠.
근데 진짜 매주 딸기 나온다, 이제.
음! 딸기 맛있다.
위에 슈가 파우더까지 있어가지고 완전 달달해.
어, 아, 배부른데 멈출 수가 없어. 어. 딸기가 맛있으니까 계속 들어가지.
와, 마지막. 아, 나 언젠가 한 번은 이거 먹으면서 이거 보여주고 싶었어.
뭐?
이때가 있었어요. <laughs> 우리 이럴 때가 있었다고. 지금은?
지금은 타락했지.
원래 그러는 거야. 사람 사는 게 어떻게 맨날 이 상태로 살겠어.
<laughs> 저런 때가 있었다.
그래.
나도.
<laughs> 잘 먹었습니다.
그럼 저희 디저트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하세요. 케이크 픽업하러 왔어요. 감사합니다.
광주의 크리스마스 상황은 지금 이렇습니다. 근데도 사람들은 엄청 나왔어요.
밥 먹으러 고기 먹으러 온 제주덕구. 제주도는 아니에요? 그 한라산 세트에 이게 시그니처 멜조림이니까 멜조림.
응.
근데 이것도 어.
이것도 추가? 그래.
오, 고기 봐. 고기 좀 괜찮해 보이는데?
어. 네.
조금 더 있을게요.
네.
네.
내가 만들었어.
오빠 만드는 주먹밥. <laughs>
신났다.
스피커 아래라서 <laughs> 저절로 이렇게 되는데.
이게 오겹, 목살, 가브리살 이렇게.
응.
어, 맛있겠다.
음, 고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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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살! 진짜 맛있어.
차가운데? 맛있어?
맛있지? 어때? 맛있지?
이게 뭐야? 이거 명이나물인가?
그냥 깻잎 아니야?
음. 이거는 가브리. 음. 아, 고기 오랜만에 먹으니까 되게 맛있다.
진짜 잘해. 와, 고기 두툼한 거 봐. 멜조림. 김치까지.
음.
제주도 멸치.
이거 뭐지?
어, 감자인가 뭔가.
감자?
그냥 뼈째 먹는 거네.
아, 그래?
야, 뭐야?
왜, 뭐야?
엄청 짜. 이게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었지?
근데 누가 뭐래도 최고 조합은 이거다.
잘 먹었다. 인생네컷 찍으러 옴.
아, 이거 하자, 이거.
나 어디 갈? 어, 어, 뭐야?
잘 눌렀어?
아니, 안 눌렀어.
뭐야, 끝났어?
뭐야, 끝났어? 아이씨, 망한 것 같은데? 짠. 이거 망해서 이거 다시 찍음. <laughs> 짠! 집에 와서 크리스마스 케이크.
조촐해 보인다.
<laughs> 실제로 보면 근데 좀 큰데?
응.
저렇게 화면에서처럼 작지는 않아요, 여러분.
이거 붙여?
응.
그리고 노래 불러?
아니, 이렇게 소원 빌고.
소원 빌어?
응.
아!
괜찮아?
<laughs> 개 뜨거워.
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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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원. 시우 시작!
나 다 했어.
나도 다 했어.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그거 먹는 거야?
초콜릿인 것 같긴 한데.
먹어봐.
어?
에이. 초잖아! <laughs> 촌농이에요.
<laughs> 뭐하고?
알고 있었어? 나 초콜릿인 줄.
이 색깔 초는 좀 위험하네. 이거 저희가 시켜본 적이 없는 카페거든요?
미리 예약을 못 해가지고 당일 현장 구매 가능한 데서. 짠, 맛있겠죠? 음! 아, 맛있다.
음!
와, 진짜.
생크림이 엄청 맛있는 생크림이야. 와, 입에서 녹아버려.
딸기도 생각보다 많이 들었는데?
음.
맛있다, 진짜.
역시 크리스마스에는 케이크예요, 여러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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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가 자주 먹는 티라미수만큼은 아니지만.
음.
그거는 딸기가 진짜 맛있어, 티라미수는.
음, 음, 음.
이건 그거에 비해서 딸기는 좀 그건 그런데.
이거 왜 안 먹어? 나 이거 먹어도 돼?
어, 이거 초코볼이지.
응.
난 노 초코. 음.
둘이서 케이크 한 판은 기본이지. 이제.
근데 좀 아쉬운 게 딸기 스프레드라고 하나?
음.
그런 게 좀 있었으면 하는.
음.
<laughs> 그치?
그러네.
그게 좀 아쉬워요.
아, 근데 솔직히 양이 안 차는 건 아니거든?
응.
이 생과일 케이크는 너무 맛있어서.
순삭대.
음. 와.
와, 맨날 저 커피 부족하잖아요. 한 모금밖에 안 먹었어요, 저.
응?
그만큼 이런 거 커피가 필요가 없어.
음.
<laughs> 사람들이 요새 댓글에
오빠 머리 반짝이는 거 <laughs> 시선 강탈한다고 그러더라.
아, 여기서는 빛이 너무 여기로 빡 때려.
물광두피라 그래요.
<laughs> 두피 관리를 잘해가지고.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짠, 저희 야식 타임.
크리스마스를 이대로 보낼 수 없다. 먹고 죽겠다. 소리 더 켜도 돼?
응?
응.
맛있지?
응.
한입 하실?
아, 응? <laughs>
응?
다 먹었어?
응.
왜? 아니, 안 먹을래. 오빠 약간 맛있어. 약간 먹어. 여러분, 오늘은 평일이고요. 저희가 주말에 배달이 안 돼가지고 음식을 많이 못 시켜 먹어서 분량이 안 됐어요.
아, 오랜만에 뭘 시켰냐?
그래가지고 어,
보여주세요.
짠! 로제찜닭. 오랜만에 두찜.
진짜.
진짜 오랜만이다.
어, 한 일 년 됐어, 우리?
더 됐을 수도 있어.
중국 당면으로 바꿨고 우동사리 추가했어.
근데 분량도 분량인데, 근데 먹으니까 좋아.
오히려 좋아.
음.
평일에 먹을 수 있어서.
그리고 단백질이 들어있기 때문에 나는 환영이야, 평일에도. 와,
진짜 얼마만이야.
아, 찜닭도 그렇고 로제 자체를 지금 좀 오랜만인 것 같아. 그지?
응.
한창 유행하다가 로제가.
아, 맛있겠다 진짜. 다 큰 거 봐.
음.
여전하구나. 와, 꾸덕해, 진짜.
아, 매콤해.
아니, 너무 맛있어? 아,
진짜 여전하다. 아니, 오히려 더 맛있어진 느낌?
당면이 미친놈이네, 진짜. 완전 맛있지?
어.
음.
음, 고구마도 있어.
음.
나 진짜 찜닭 좋아하는데 오빠한테 찜닭 먹자 했는데 오빠는 찜닭을 별로 안 좋아한대. 제가 이거 사과물을 쌈무로 변경했거든요. 이거 쌈무 고기랑 먹으면 또 맛있거든요.
음.
와, 단백질.
음.
너무 맛있어.
아, 평일이라 단백질 먹어야 되는데 당면이 왜 이렇게 맛있냐?
와, 오늘 진짜 미쳤다. 아, 이렇게 맛있었어? 나 미치겠다.
더 매콤해진 것 같아.
응, 그지?
응. 그래서 더 맛있어졌어요. 절대 물릴 수가 없는 매콤한 로제 맛.
응,
기본 맛은 아예 안 매웠던 것 같은데 좀 매콤하네.
아, 오빠 단백질 먹어야 된다면서 그럼 나는 당면을 먹어도 될까 많이?
음,
나는 이미 탈락했어. <laughs>
아니야. 근력 운동을 안 한 날도 단백질 섭취는 계속 이루어져야 돼요. 고구마 크다, 이거, 이거. 고구마 먹어.
음! 고구마 사리는 추가해도 되겠다.
음, 와, 고구마가 단고구마다.
오랜만에 로제 만난 주먹 커플이다.
어.
와, 한참 빠져 살았을 때 그 느낌이 오랜만에 지금 느끼고 있어요.
아, 난 당면이 진짜 계속 먹고 싶은데?
그니까 당면 추가를 했는데
우동사리는 좀 너무 자잘자잘해.
응.
비추.
<laughs>
오빠 사랑해. 너무 행복해 나 지금.
이거 먹어.
아니 오빠 먹어 오빠.
아니, 나 방금 하나 넣었어.
아, 쌈무에 싸 먹어도 진짜 맛있다니까.
Thank you. 음.
내일 여기 밥 바꿔 먹자.
음,
남기자. 이거 양념.
양념이 버리기 아까워.
음.
음.
아 너무 맛있어. 평일에 먹어서 그런가 봐 진짜.
오늘 우리가 배달 시켜 먹은 김에 디저트까지 준비했어요.
진짜 최애 디저트.
준비하자, 디저트.
음, 가지고 올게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저희가 말한 디저트가 바로 이 봄날의 매미 생과일 찹쌀떡입니다.
아,
많이 샀어요, 여러분.
제가 일본에 있었을 때 알아낸 꿀팁인데 이 실로 썰면 엄청 간편하게 썰리더라고요.
이 실 가운데 넣고
이렇게 하면은
우와.
아 이거 키위였구나.
짠! 음, 어때요? 짱이죠?
그냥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설렙니다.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데 이렇게 먹기 힘들어서요.
저는 샤인머스켓 먼저 먹을게요.
이게 내가 좋아하는 팥이라고, 여러분. 이 알갱이 하나도 없는 팥. 크림 같은 팥. 음, 역시 쩝니다.
아, <laughs> 파인애플이랑 샤인머스켓이랑 딸기는 각자 한 개씩 샀어요.
음, 음. 와.
여기 파인애플은 인정해줘야 돼.
음, 파인애플 달아 진짜.
저희가 원래 오자마자 바로 먹을 수도 있었거든요. 근데 왜 기다렸냐면 이 왕딸기가 나올 때를 기다린 거예요.
음, 지금 딸기철인데 딸기철일 때만 나오는 이 왕딸기. 아. 음.
제가 좋아하는 딸기 완전
와, 응.
완전 달지?
내 올해 먹은 딸기 중에 제일 맛있는데?
음.
제일 크고 제일 맛있어.
와, 진짜 너무 맛있다.
그냥 완전 꿀물 설탕물이 줄줄 나와.
음. 아, 맛있어 너무.
아, 진짜 크죠?
음.
아.
아, 진짜.
<laughs> 너무 맛있다.
난 하나를 먹어야 이제 찹쌀이나 팥에 맛이 느껴지거든.
응, 응, 응.
진짜 일본에서 이 샤인머스켓 하나에 육천 원, 칠천 원, 막 팔천 원 하잖아요.
<laughs> 맞아. 어떻게 이 하나를 넣지?
그런데도 우리는 엄청 맛있게 먹긴 했어.
그러긴 했어.
응.
너무 감질맛 났지.
아.
그 네 개씩 들어있어야지. 아, 확실히 크기도 중요해, 진짜.
음.
이렇게 입안 가득 채운 다음에 탁 씹었을 때 그 희열.
응.
응.
터지고.
음. 진짜 맛있다.
아니, 우리 과일 좋아해갖고 맛있을 것 같은 거 막 찾아서 사잖아. 근데 이렇게 맛있는 데가 없어.
음.
파인인가요?
오빠 뭐가 더 맛있어? 난 딸기.
나도 딸기.
<laughs> 오늘 딸기가 더 맛있어.
어, 이 딸기는 진짜 미쳤어. 확실히 딸기철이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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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처음에 먹었을 때보다 팥하고 떡 양이 좀 더 늘어나지 않았어?
전에는 완전 그냥 완전 과일 맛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찹쌀떡 맛도 나는 것 같아.
음. 음, 음, 맞아.
다 좋습니다. 근데 사장님 다 좋아요 저희는.
이 딸기만 오랫동안 해주세요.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여러분.
이 딸기만.
이거 크다고 맛없는 그런 게 아니고요.
어.
전 진짜 올해 먹은 딸기 중에 이게 이런만큼 맛있는 거 처음 봤어요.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맛있다.
와, 이렇게 마무리하니까 너무 좋다.
<laughs>
<laughs>
여러분, 그러면은 이번 주도 안녕.
안녕.